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필에너지라는 종목입니다. 자, 필에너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신규 상장주예요. 네, 신규 상장주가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엄청나게 크게 핫하게 반응을 해줬다라는 특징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 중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있어요. 옥석 가리기. 자, 이 옥석 가리기가 뭐냐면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부각을 받는 테마, 자, 부각받는 테마이면서 신규 상장주일 경우에 주가가 대박으로 올라가더라. 자, 그 대표적인 특징인 종목이 뭐죠? 바로 에코프로 머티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테마이면서 신규 상장주일 경우에는 그 시너지가 배가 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셨을 거예요. 자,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그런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3년도 신규 상장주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 2차 전지 관련주, 2차 전지. 자, 2차 전지 관련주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과거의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종목들. 자, 포스코 시리즈, 그리고 에코그룹, 에코프로 라인들. 자, 이런 애들이 대체적으로 강한 상승 흐름 보여줬었죠. 자, 근데 주가가 급하게 오르고 결과적으로는 큰 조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바닥 구간을 다지면서 이제 다시 올라서려고 하는 구간이에요. 자, 그럼 이런 종목들은 지금 앞전에 이렇게 눌러졌었을 때 고점에 물려있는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하면서 올라가줘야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우리가 100만 원을 써서 주가를 끌어올릴 때 이렇게 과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을 때는 이 100만 원을 못해도 한 50에서 80만 원 정도는 소화를 시켜주고 20만 원치만 올릴 수가 있어요. 과거에 이렇게 이제 엄청 거래가 많이 터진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자, 그런데 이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요, 상대적으로 부각받은 시점이 좀 어떻게 보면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물린 사람들의 물량이 월등히 적다는 겁니다. 월등히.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주가를 한번 뻥튀기를 시키려고 할 때, 자, 제일 먼저 보는 것이 뭐냐. 첫 번째, 자, 시가총액. 시가총액이 낮을수록 가볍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차트상에 매물이 적은 종목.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당연히 기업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사람들한테도 소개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러니까 너무 주가가 올랐을 때 금감원 쪽에서 조회 공시 <clears throat> 요구에 대한 확률도 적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런 세 가지 조건들을 충족하는 종목들로 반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필에너지는 이미 이 세 가지의 조건에 부합을 했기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우선 시가총액 5천원밖에 안 돼요. 5천억.
자, 그리고 두 번째 차트상 매물. 자, 과거 주가가 빠졌죠. 자, 그렇지만은 중장기 매물대라고 하기에는 거래가 많이 실려있는 자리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량 한번 흡수하고 또 그대로 뺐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차트상 바닥 구간대를 형성을 하는데 이 바닥 구간 자리에서 이렇게 매집의 흔적이 보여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지금 오늘 급하게 반등이 나왔는데, 자, 오늘 이 양봉, 자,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하다. 왜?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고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전부 다 먹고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앞전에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거래가 실려있는 게 별로 없잖아. 자, 물론 이 자리, 전 이 자리도 매집이라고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3만원, 35,000원, 45,000원 순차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필에너지 주주분들 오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고 해서 물량 던지는 거보다 아마추어다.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물량을 지켜나가셔야 되는데, 자, 스스로가 이렇게 차트적인 부분이라든지 시장의 흐름 분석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수익 나면 파는 거잖아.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자, 필 에너지, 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 남겨주시면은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하나의 2차 전지와 신규 상장주에 대한 주가 방향성에 대한 대응 전략 제가 이거 세워드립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가 조금 위험한 자리인지. 지금 솔직히 위험한 자리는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물량 홀딩해야 될 자리인데, 자, 무작정 홀딩하지는 마시라고 제가 의미 있는 지지선과 저항대 라인 다 잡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물량 흔들리지 마시고 털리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 혹은 필 에너지를 남겨주셔서 지금과 같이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이 방향에 대한 내용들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이렇게 필에너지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가장 가까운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은 지금 현재 이 고가 라인입니다. 자, 지지받고 저항받고, 자, 이런 자리 가격대가 바로 얼마다? 25,000원이에요. 자, 이 25,000원 라인대를 뚫어주고 그 다음에 새롭게 시세를 만든 후에 안착하는 자리가 생겼을 때, 자, 이 자리가 뭐다? 바로 추가 매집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추세의 변곡 시점. 자, 이런 타점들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가 올라간다 했었을 때는 어떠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 물량을 홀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기준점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제가 처음 말씀드렸었던 2024년도 우리가 2차전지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초저평가, 그러니까는 기업 가치적으로 매우 유망한 이 왕대박 종목에 대한 정보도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요. 자, 긴 시간 아니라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자, 2024년도 초저평가 왕대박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점 제가 지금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